자, 하나 실대 좀 아껴, 실대 좀 하고. 김동수, 아 김동수래, 김범수. 근데 구위가 좀 아쉽긴 해, 김범수가. 아, 하나 요즘 게임을 안 해가지고 점수 존나 낮을걸요, 형님. 한 천사백 점 되나? <laughs> 아, 두 개 있네. 아, 잠시만. 보통 기분 좋게 게임 한번 하러 가자, 여러분들. 아, 기분 좋게. 까비. 아, 게임하러 갑시다. 어.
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
이제 끝까지 집중하시고 치시는 게, 어, 예.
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
음. 어, 근데 또 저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내가 또 제, 제가 억까란 단어를 꺼내지 않았습니다만, 예, 그래도 이제 또, 예, 또 불편하셨나봐.
베어스의 홈경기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고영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칠 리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이 공
한이명 아까 한이민 그때 얼마 전에 그 얻어 맞았거든요. 희민이 형님이.
오른쪽 밀었습니다.
오케이. 희민이 형이 왔다는 건 이제 승리 보장이죠.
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
어떻게 보면. 잡히네. 그지? 아, 아닙니다, 형님. 아, 또, 또, 제가 또 뭐, 형님한테, 형님, 또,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저격해 주십시오, 형님.
초구는 볼
음.
때렸습니다.
다가 똑같은 데 자꾸 던지다가 진짜 얻어 맞아요, 진짜.
퍼올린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.
나 진짜 최근에 개 얻어 맞았거든, 진짜. 한이민으로.
일 루수가 뒤로 물러난 초구 보겠습니다.
어, 네. 음. 그렇지, 야.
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
<laughs> 지리긴 합니다, 진짜. 예, 맨날 그 박종환한테 당했던 거 이제 내가 이제 썼다는 게, 절실한 사람들은 뭐 그런 거 한번 써봐도 되지 않을까?
원앤 원의 볼 카운트.
음, 그지?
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
예. 좀 너무 고민 안 해도 되고.
받아쳤습니다.
음, 그지? 요런 거 잡아주잖아, 데니스가.
중견수 내려옵니다.
그렇지.
중견수 이닝 종료를 기다렸습니다.
깔끔하잖아, 그지? 음.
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또 상단, 또 상단 형님이시네. 야, 끝까지 가. 여기 더 던진다. 바 던지잖아, 그래.
센터 쪽 갑니다.
씨볼. 또 안 당하지, 내가.
센터 쪽에 안타.
응?
자, 이 루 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맞아, 정우 형이 저도 라이징스타 쓰는데, 근데 정우 형이 근데 형이 나만 그런가 구속이 좀 안 나오더라고, 형님.
타자 출루합니다. 타석에 정은원 선수입니다.
지금 나 내가 쓰고 있는 그 정우 형 방울 이백인가 그러던데, 이백.
주자는 일 루. 오 구째 주자 갑니다. 투수 쪽 투수가 잡았습니다.
오, 도로했다. 이거 안 잡았지.
그리고 일 루!
그렇지.
일 루에서 결과는 초구 갑니다.
일단 희생, 오케이.
타자 쳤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그렇지, 됐어, 오케이. 아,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네. 나도 그래, 진짜. 나 아까 나 그래가지고 웃긴 게 하이볼 요즘 안 치려고 이제 가만히 가만히 있다 보니까 맨날 삼진당해요, 진짜.
이 루자 홈인. 구째 타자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
오케이. 빨리 빠르게 갑시다, 천육백 점까지. 예.
시즌 삼 할 육 푼 팔 리 때렸는데요.
아, 노렸는데 이거. 아, 이게 안 넘어가네.
중견수 뒤로
음.
중견수 잡아내면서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
근데 국대는 이번에 그 추가된 게 그냥 뭐 딱히 뭐.
시즌 삼 할 오 푼 팔 리 열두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어.
친 타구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.
와. <laughs> 와, 한이민 개미쳤네 진짜. 와. 입니다 진짜.
봐봐.
초구 돌려봅니다.
와, 이게 잘했으면 좋겠다. 오케이.
변화구 타격.
어, 어 조합 전 조합 전형은 진짜 조합, 그러니까 조합 전형 그거는 불펜이구나.
삼루수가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이 구 타격.
오케이. 아, 나는 그거 시그 영이 그거 말한 줄 알았어.
이 루 일 루로 송구.
거기에 그 마무리 있잖아.
일 루에서 아웃.
그, 아, 걔는 그 임종호였구나, 임종호.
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아, 근데 상자 오늘 나올까 진짜. 아, 모르겠네. 어떻게 될지.
잘 맞은 타구입니다.
오케이. 와, 이거 진짜 이거만 노리고 있었다 진짜.
안타가 됩니다.
이거만 딱 노리고 있었다.
낮은 공 끌어당겼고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까비. 어, 뭔가 건덕지가 그냥 뭐 건덕지 없이 나오는구나 그냥.
이 루
<laughs>
이 구째 낮은 공을 받아 때렸습니다.
오케이. 와, 이게 잡히네 이 씨볼.
이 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한번 볼게요. 한번 이거 끝나고 봅시다 한번.
쓰리아웃 됐습니다.
식을 물어보길래 어, 뭐 아직 확정은 아니구나 했는데.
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. 투수 잡았습니다.
음, 그렇지.
일 루에 일 루
한화덱이나 좀 질러볼까. 최근에 엘지덱은 그 재영이 판다고 스타 다 써버려가지고.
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잘 참아냈어요.
아, 당연히 해드리죠 형님.
이 구
시그 형님 한번 준비할까 싶거든요. 지금 재료 모으고 있는데 뭐야 이거. 어,
삼 구
됐습니다.
보시면은 카톡으로 주시면 돼요 형님.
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.
사
와, 공 존나 좋긴 하다 진짜.
코스는 그라운드 안으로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
예.
센터 쪽으로 갑니다.
<laughs> 한희민.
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
예, 한희민.
구 번 타자
어. 그렇지.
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.
와, 삼백만 포인트는 오늘 그거 있잖아요 형님.
여기서 맞습니다.
오늘 오늘 그 뭐야, 또 보시면은 오늘이 그거거든요. 포인트 열린 날이거든요. 어차피 쳐도 너, 너 포스트 앞에 뚱 뜬
풀카운트입니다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공이었어. 오케이 오케이, 괜찮아 괜찮아.
풀카운트 승부. 스윙 삼진!
아, 괜찮아 괜찮아. 노시안 요즘 못 치기 때문에.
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
어, 이제 이제 왔다 이제. 어, 이제 이제 중심 타선이고.
타석의 사 번 타자
자, 바로 가.
이 구째 주자 갔습니다.
그렇지. <laughs> 어,
삼 루에서 세이프.
상당히 빠르죠.
개씨 버그 이용합니다. 응, 이, 삼 루.
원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아, 아, 저 아르타 좀 쳐봐라 좀.
일 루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아, 로사리오긴 한데. 아.
로사리오 선수입니다. 오늘 갑니다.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. 모든 야수들 정지. 담장 쪽 넘었습니다.
아, 이거지 여러분들. 어?
스리런 홈런 로사리오.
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 쉽게 안 내려가거든요. 아, 칠 수 있거든요.
원앤투.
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아냅니다.
그렇지. 저 칠 수 있단 말이에요, 형님.
좌익수가 사 구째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스윙 삼.
삼 점 나빼. 좋습니다. 여러분들 해피엔딩입니다, 여러분들. 해피... 와, 잠시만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와, 개빡센데.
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
어, 그건 진짜 안 쓴 거, 진짜.
원앤원 카운트.
그렇지.
낮은 존 통과.
가봅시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
그렇지.
네 번째 공 들어갔어요.
오케이. 한이민으로 걸면 한인 한희민으로 메꾼다.
삼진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오케이.
타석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야, 차이 너무 나는데 십 차이 난다.
볼입니다.
진짜 이거 한이민 빨로 이겨야 돼.
이 구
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.
그렇지. 어?
투, 투 앤 원 카운트.
그렇지. 어.
볼넷으로 잡아냈습니다.
와, 까비. 야, 공 진짜 잘 본다.
일 사 주자 일 루. 다음 초구입니다.
전용 그거 아니야, 전용식은.
초구. 일 루 쪽 계속 신경 쓰고 있는 손흥민 선수입니다.
그렇지. 오케이. 보통 여러분들, 보통 요럴 때 이제 도루를 합니다.
오, 아웃입니다.
예, 요거를 이제 잘 알아두시고, 예, 보통 공 한 번 더 두 번째 때 보통 도루를 많이 합니다. 예, 제가 깨달았거든요.
들어 카운트.
그렇지. <laughs> 역시 한민 존나 좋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
우와. 야, 이거 영 대 영까지 가, 싹 가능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와, 미쳤네.
선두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
그렇지. 오케이, 잠시만.
초구 때립니다.
이거 영 대 영 만들면 이거는 나는 개이득이죠 여러분들.
센터 쪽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이 구째 타자 때렸고 일, 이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.
그렇지.
일, 주자는 이 루까지.
철호 형님의 길을 받아서 나도 한번 이겨볼까 한번?
주자는 이 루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불가능하겠지. 그렇지. 요거 일단 한 점까지. 오케이. 일단 말로 오케이.
안타가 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바로 가자. 씨발.
지금은 가볍게 체인지업을 시도해서 카운트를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선해서 벗어났어요.
바로 하남자 바로 간다. 그렇지. 이게 하남자지. 오케이. 야, 언더독인데 어떻게 해야 돼. 어, 바로 가야지.
생번트 성공.
오케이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오케이. 바로 일 대 영. 오케이. 잘 살아났는데.
번호 이삼루입니다. 높게 떴습니다.
까비. 아. 야, 한점 됐다.
삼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 타자 등번호 이십 번 선수입니다. 낮은 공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아, 스트라이크 안 던지시네. 아.
좋은 볼을 던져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아, 제발. 아. 자, 신중하게 타겠네. 이 사람도 지금 빡칠 거거든요.
바깥쪽
그렇지.
맞습니다.
그렇지.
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
그렇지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<laughs> 공이 안 보여요.
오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.
공이 안 보인다니까. 어, 공이 구분이 안 된다니까.
시즌 삼 할 사 푼 오 리.
이거 아.
원 원의 볼 카운트. 원 앤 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
그렇지. 됐어. 오케이.
일 루에서 아웃.
저런 나이스.
나지완 선수입니다.
지금 오버롤 뭐 백이십, 어? 이런 형님들 지금
초구 보겠습니다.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까지, 담장 쪽 넘었습니다.
어? 아, 또 스킬 번트 떼야 되나?
타석에는 한대화 선수입니다.
잠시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약발 다 떨어졌는데.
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. 받아쳤습니다.
그렇지. 오케이.
원핸드 잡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.
한 번만. 오케이.
팔 회 말로 갑니다.
됐어, 됐어. 일 대 일도 괜찮아. 일 대 일 괜찮아.
팔 회 말
양현종이기 때문에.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도형 선수입니다.
그렇지. 응. 어, 걸리면 바로 간다니까 진짜.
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심동섭 선수입니다.
이래서 원래 저렇게 수비 안 하는데.
타자 첫 중견수 갑니다.
하만 오케이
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
됐어. 오케이.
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또 번트. <laughs> 야, 이거 이강도 무조건 번트 해야 되는데.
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.
잠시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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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잠시만.
득점권 상황에서 이 원볼
이번에도 한번 통할까 이거?
이 구째 주자 갔습니다.
어,
이 구째 건드렸고 내야에 떴습니다. 일 루로
아, 아, 나 이거 도로 하려고 했는데, 아, 왜 했냐 이거.
일 번 타석에서 안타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.
아, 잠시만. 아, 아, 나 이거 그 더블 스틸 하려고 그랬는데.
갑니다.
씨. 오케이.
센터 쪽 갑니다.
아, 일단 나 빼. 오케이. 어, 일단 결과는 좋았다.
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
오케이. 와, 큰일 날 뻔했네.
스코어 장채근 선수입니다.
가자. 자, 여기서 하림이 막아주면 이거 하림이 하이라이트 만들 수 있습니다.
일 할 이 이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초구는 맞았습니다.
이게 딱 그거거든. 안 던질 것 같은데 이렇게 던져서 바로 어 급하게 친 거거든.
투수가 잡았습니다. 원아웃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나랑 똑같이 아까.
마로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어, 근데 이거 이기면 진짜 맛있는데 진짜. 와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한 그런 볼인데요.
이거 케브람 나오잖아요. 이거 진짜 안 돼요 이거.
원앤 원의 볼 카운트. 타자 때렸고 이 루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오케이. 미쳤다니까 진짜. 미쳤어 진짜.
삼진이었습니다.
이 형이 미쳤다니까 이제 한이민 형님.
초구 때렸습니다.
아, 까비 까비.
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
아,
일 루에서 멈춥니다.
가사 진짜 안 나오더라. 아까 조합해봤는데. 아, 제발.
이 구째 이 구를 때렸습니다.
오케이.
라인 밖에 떨어져 삼 구째 왼쪽 스트라이크 존.
와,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. 그렇지. 못 막아요 진짜 형님들.
사 구째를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우측 안타.
아! 어, 잠시만. 이거 어떻게 쳤냐?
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스. 일 루에서 세이프.
아, 이거 내 무조건 한이민을 마무리한다.
오늘 타석에서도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
중심 타자로서 매우 중요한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.
난 내, 난 너밖에 믿을 애 없어.
우중간 날아갑니다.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
와, 근데 진짜 이거 꿈이었다, 꿈 진짜.
잘 만들어내는 장면.
와.
홈으로 옵니다. 좌 아웃. 오른쪽으로 갑니다.
오케이.
우익수 갑니다.
잡아야지, 뭐해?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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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.
이 구로 봅니다.
아,
볼 카운트 원앤 원입니다.
공 뭐야 이거? <laughs> 씨발.
스윙 삼진.
야, 공 갑자기 밖으로 휘어나가는데?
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뭐야 이거?
초구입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
아.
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뜹니다.
아.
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.
와, 존나 아깝다.
손대호가 처리합니다.
와.
쓰리아웃 됐습니다.
진짜 한이민의 그 가능성을 봤습니다.
안타는 여기서
진짜. 근데 아까 진짜 한이민 그 약간, 약간 실투돼가지고 된 거거든. 와, 존나 아깝다, 근데.